안녕하세요. 비비비 스페인어의 보니타입니다. 오늘은요, 우리 비비비 스페인어 책 Español Junior로 같이 스페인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수업 목표는요, 스페인어로 날씨 묻고 답하기입니다. 오늘 진도 나가기 전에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 먼저 복습해 볼게요. 지난 시간에 색깔에 대해서 배웠죠. 자, 그러면 복습해 볼 건데요. 여러분들이 먼저 말씀해 주시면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 el rojo, 주황색, el naranja, 노란색, el amarillo, 초록색, el verde, 파란색, el azul, 분홍색, el rosa, 흰색, el blanco, 검정색, el negro, 갈색, el marrón, 회색, el gris, 보라색, el morado. 그리고 표현에 대해서도 배웠었죠. 뭐 좋아해? 그거랑 나는 뭐 좋아해? 너는 뭐 좋아해? 이런 표현에 대해서 배웠었습니다. 너는 무슨 색 좋아해? 어떻게 물어봤었나요? 그쵸? ¿Qué color te gusta? 라고 물어봤었습니다. 그 다음에 나는 무슨 무슨 색깔 좋아해? 라고 할 때는 me gusta 하고 내가 좋아하는 색깔 뒤에 넣어주면 됐었어요. 자, 너는 무슨 색깔 좋아해? 라고 물어볼 때는 te gusta 하고 색깔 넣어줬습니다. 자, 그러면 나는 빨간색 좋아해 문장 만들어 볼까요? 그쵸? Me gusta el rojo 라고 말합니다. 나는 초록색 좋아해 말해볼까요? Me gusta el verde 라고 해주면 되고요. 나는 흰색 안 좋아해 부정문 만드는 것도 배웠죠. 안 좋아해 라고 부정문 만들 때는 No me gusta el blanco 라고 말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역구조에 대해서 조금 살펴봤었어요. 자, 이거 동사 변형 한 번씩 읽고 넘어가 볼게요. 큰 소리로 따라해 주세요. 나는 좋아한다. Me gusta. 너는 좋아한다. Te gusta. 그, 그녀, 당신은 좋아한다. Le gusta. 우리는 좋아한다. Nos gusta. 너희들은 좋아한다. Os gusta. 그들, 그녀들, 당신들은 좋아한다. Les gusta. 이렇게 표현들 여섯 가지 배웠었습니다. 이렇게 복습 마무리하고요. 오늘은 십오 과 Hoy está despejado. 오늘 날씨 너무 좋아. 날씨에 관한 표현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단어부터 살펴볼게요. 제가 읽을 테니까 큰 소리로 따라해 주세요. 날씨가 좋다. Hace buen tiempo. 날씨가 안 좋다. Hace mal tiempo. 바람이 분다. Hace viento. 춥다.
Hace frío. 덥다. Hace calor. 선선하다. Hace fresco. 흐린. Está nublado. 비가 오다. 비가 와. Llover, llueve. Llover는 비가 오다라는 동사 원형이고요. 비가 와 라는 동사 변형이 됐을 때 llueve, 우에로 바뀌는 불규칙입니다. 눈이 오다, 눈이 와. Nevar, nieva. Nevar 눈이 오다라는 동사 원형이고요. 동사 변형은 nieva로 이의 불규칙으로 변하게 됩니다. 자, 오늘은 날씨에 대한 표현 묻고 답하는 거 배워볼 거예요. 오늘 날씨 어때? 라고 물어볼 때는요. 이렇게 물어봅니다. ¿Cómo está el clima de hoy? ¿Cómo está el clima de hoy? 라고 물어봐요. 그러면 이런 날씨에 대한 물음에 답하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요. 화창해, 흐려 같은 estar 동사랑 사용해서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está soleado 혹은 está nublado, estar 동사랑 활용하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요. 비가 와, 눈이 와 같이요. 동사 변형을 사용하는 경우가 있어요. Llueve, nieva, 비가 와, 눈이 와 같은 표현이요. 세 번째는요. 바람이 분다, 춥다, 덥다 같이 hacer 동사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hace viento, hace frío, hace calor 같은 표현들은 hacer 동사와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날씨 어때? 라는 질문과 오늘 날씨에 대한 대답을 사진 보면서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날씨 어때? 라는 질문은 ¿Cómo está el clima de hoy? 라고 물어봤었죠. 어, 오늘 날씨 너무 좋아. 오늘 날씨 좋아. 라고 어떻게 대답할까요? 그쵸? Hoy hace buen tiempo. Hoy hace buen tiempo. 이렇게 표현해 줍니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오늘 날씨 어때? 물어볼까요? ¿Cómo está el clima de hoy? 오늘 날씨 어때? 라고 물어봤는데 비가 오는 것 같죠? 사진에 아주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비가 와 라고 어떻게 말할까요? 그쵸? Hoy llueve 라고 말해줍니다. Hoy llueve 라고 말해줘요. 자, 그 다음에 오늘 날씨 어때? ¿Cómo está el clima de hoy? 오늘 더워 라고 말하고 싶어요. 오늘 더워. 오늘 더워는요. Hoy hace calor. Hacer 동사랑 사용됐어요. 그래서 hoy hace calor 라고 말해주면 됩니다. 오늘 날씨 어때? ¿Cómo está el clima de hoy? 사진 보니까 흐린 것 같죠? 날씨가. 오늘 날씨 흐려 라고 말해볼까요? Hoy está nublado. 흐리다는 표현은 estar 동사랑 사용됐었어요. 그래서 hoy está nublado 라고 말해주면 됩니다.
오늘 내용 여기까지고요. 이렇게 끝내지 마시고 책 한 번 더 보면서 복습해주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혹은 BBB 패턴 스페인어, B턴 스페인어로 심화학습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문화 파트도 읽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